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지금부터 월남전 참전 전우 모두가 존경하는 영원한 사령관이신 고 채명신 사령관님의 7주기 추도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전우님들께 유가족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행사는 유가족 주관으로 진행됨을 말씀드립니다.
1965년 8월 육군 맹호부대 수도사단장 겸 주월한국군 사령관, 2004년 베트남 참전 유공전우회 회장, 2005년 사단법인 대한민국 베트남 참전 유공전우회 총재, 2012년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명예회장, 2013년 11월 25일 3시 12분 노환으로 서거하셨습니다.
장군 묘역을 마다하시고 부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병 묘역을 택하신 사령관님을 월남전 참전 전우들 모두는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